최근 비트코인 가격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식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제 영상에도 관련 내용을 물어보는 댓글이 달려서 해당 내용에 대한 챗지피티 분석과 더불어 제 생각을 공유하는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궁금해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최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상승했음에도 비트코인의 가격은 횡보를 계속했어. 그러다가 최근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했음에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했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의 가치를 기반으로 평가되는 기업임에도 이러한 괴리가 왜 발생했는지 설명해줘.
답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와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부터 서로 다른 방향을 보인 현상은 몇 가지 요인에 의해 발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비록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지만 주가는 비트코인 가격 외에도 다양한 내부 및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자체 비즈니스 성과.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보유 외에도 여전히 소프트웨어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비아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가는 비트코인 가격뿐만 아니라 기업의 본업 성과에 따라 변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본업에서 예상보다 저조한 실적 발표나 시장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분기 보고서가 발표된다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소프트웨어 업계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통적인 사업 부문에서의 성장성이 둔화된다면 주가는 이를 반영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에 대한 기대치와 시장 심리. 주가는 종종 기업의 기대치에 따라 움직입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시장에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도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가 존재하지만 이러한 기대가 이미 주가에 반영된 경우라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이 횡보하거나 약세를 보일 때에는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비트코인에 노출된 기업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지고 그 결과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구월 이후 이러한 시장 심리 변화가 주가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삼. 채권 발행 및 부채 구조에 따른 리스크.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위해 대출 및 채권 발행을 통해 자금을 조달한 바 있습니다. 즉 회사는 상당한 부채를 지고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과 무관하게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입니다. 특히 금리 상승이나 채권 만기와 관련된 부채 상환 압박이 커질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재무 구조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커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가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채 문제로 인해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사. 비트코인과의 연관성 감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가 과거에는 비트코인 가격에 더 밀접하게 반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더 이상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수단으로 보지 않고 회사의 재무 상태와 경영 리스크를 더 중요한 요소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을 보유한 다른 기업들도 등장하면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노출된 기업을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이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비트코인의 가격과 덜 연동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오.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 및 조정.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와 비트코인 가격의 괴리가 단기적인 시장 조정의 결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종종 주식이 차익 실현의 대상이 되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해도 주가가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따라 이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식이 큰 폭으로 상승한 후 투자자들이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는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정은 단기적인 현상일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 주가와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일치하는 패턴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와 비트코인 가격의 괴리 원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본업의 실적 및 재무 상태에 대한 우려, 비트코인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이미 주가에 반영된 상태, 채권 및 부채 리스크와 금리 인상에 따른 재무 부담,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 약화, 단기적 시장 변동성 및 차익 실현에 따른 주가 조정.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결합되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의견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챗지피티 의견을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에게 답변드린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원래 비트코인과 평균 영 점 팔삼의 상관계수로 약 이 배의 변동성을 갖고 움직여왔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기업 자체의 평가 매력은 거의 없는 기업이며 보유한 비트코인의 가치로 평가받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이 배 정도를 추종하는 이유는 마이클 세일러가 레버리지 즉 십이 발행을 통한 즉 아주 낮은 저리의 빚이나 주식을 추가로 발행하여 비트코인 자산을 전략적으로 매수하는 전략을 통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자체가 레버리지 매수 효과로 인해 비트코인의 이 배로 움직이는 속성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 달 동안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동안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가 홀로 상승해왔습니다. 이런 괴리율이 생긴 이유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은행의 역할을 한다고 공언하면서 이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은 것. 비트코인이 오르기 전에 먼저 선행하여 오른 것. 즉 비트코인의 가치가 크게 상승된다고 예상할 경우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이 기업의 가치는 매우 크며 특히 상승장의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의 이 배 정도의 크기로 변동성을 갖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이 가능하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레버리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비아이티유나 비아이티엑스처럼 높은 수수료나 변동성 끌림이 없는 장점이 있음. 삼. 마이클 셀러에 의해 레버리지를 통해 추가적인 비트코인을 매입하였고 이에 대한 가치가 선반영되는 것. 사. 아직까지 비트코인 현물에 투자하기 어려운 제약이 있는 금융기업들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투자하기 용이해서 등의 다양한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에 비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평가가 과도하게 높아진 상황이 되자 이에 대해서 공매도 세력들이 이 과도한 프리미엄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 은행 등은 아직 value에 반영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는 공매도를 치고 오히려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hedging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큰 하락 이후로 장 시작 전 크게 하락함에도 지속적으로 이를 말아올리며 하락의 폭을 줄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비트코인의 가치가 최근 상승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비트코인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괴리율 자체가 많이 감소하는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조정을 단기의 괴리율에 의한 건전한 조정이라고 보고 있으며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할 경우 결국 엠에스티알의 가치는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자산은 결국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만 상승하는데 엠에스티알만 횡보 하락한다든지 엠에스티알만 상승하고 비트코인만 횡보 하락이 불가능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편집하는 오늘 드디어 비트코인 상승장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강하게 상승하였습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분들께서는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 비트코인의 가치 변화에 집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고 있습니다. 함께해준 구독자 한 분 한 분 모두 감사드리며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그 순간까지 시간적 여력이 된다면 댓글을 통해 함께 발전하는 동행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피곤하시겠지만 새로운 한 주 힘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도 투자를 위한 소중한 시드머니를 위해 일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